부동산 선택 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입지입니다. 일상생활에서 전철역과의 근접성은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짓는 핵심적인 요인으로 역세권 부동산은 그 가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. 그래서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로의 빠른 접근성을 제공하는 수도권 지하철 노선에 인접한 부동산은 분양시장에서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합니다. 석남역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은 서울 지하철 칠 호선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이상적인 더블역세권 위치에 자리 잡고 있으며 특히 신혼부부나 소규모 가구를 위한 오십사 규모의 아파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분양하고 있어 매우 매력적인 실거주 및 투자 기회를 제공하므로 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해당 현장은 인천시 서구 석남동 사백구십일 다시 삼 번지 일원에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, 아파트 네 개 동 오백십일 세대, 오피스텔 한 개 동 백삼십사 실 공급되며 이십사 년 십일월에 입주 예정입니다. 이번 선착순 분양분은 회사 보유분 오십사 타입 투룸 아파텔로 신혼부부나 소규모 가구에게 알맞은 타입입니다. 도보 일 분 거리에 서울로 연결되는 서울 지하철 칠 호선과 인천 이 호선 석남역 더블 초역세권의 입지를 갖추었고, 수도권 지역은 상대적으로 도로 교통 체증이 심한 만큼 큰 희소가치를 지닌 초역세권 단지는 메리트가 큽니다. 특히 석남역에서 청라국제도시로 연결되는 칠 호선 연장 사업이 진행되고 있어 개발호재의 직접적인 수혜지로 될 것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 석남초와 가좌초, 가좌여중, 인천보건고 등이 도보 통학 가능한 안심 학세권 입지에 위치하여 향후 꾸준한 학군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홈플러스, 이마트 트레이더스, 거북시장, 성민병원 등 다양하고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원적산 등산로, 석고체육공원 등을 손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. 석남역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 분양 물량은 이백일 동 근린생활시설 위로 배치되어 있어 생활 편리성이 우수하며 세대는 오십사 에이 타입 구십 실과 오십사 비 사십사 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부 세대는 원적산 조망을 영구적으로 가질 수 있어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. 더욱이 시스템 에어컨, 빌트인 냉장고, 세탁기, 삼 구 쿡탑, 음식물 탈수기, 발코니 전동 빨래건조대, 욕실 비데 등 다양한 무상 옵션이 제공되어 계약자들을 위한 혜택도 풍부합니다. 최근에 미국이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한 조치를 취함에 따라 많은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은행도 곧 금리 인하 결정을 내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금리 인하는 특히 역세권 부동산의 투자를 고려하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낮은 금리는 대출 이자 부담을 줄여주어 부동산 진입 장벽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실거주 용도로 생각하시는 신혼부부들에겐 교통이 편리한 역세권 위치에 저렴한 가격의 부동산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, 이는 주거 안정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석남역 브라운스톤 더 프라임에 대한 설명을 마치며 더 자세한 설명 및 방문 예약을 원하신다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